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두천 동성교회 담임 목사 김정현입니다. 어느덧 10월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그동안 지내면서 늘 기뻐하며 또 맞이하던 명절을 저희들이 목전에 두고 함께 이 절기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과 그리고 새로운 그런 경험들을 통하여서 소중한 그런 은혜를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열망은 과거 우리 조상들 때부터 가지고 있던 귀한 명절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런 말씀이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주 오랫동안 이야기지만 누구나 다 명절 이때가 되면 그래도 나름대로 마음이 더 풍성해지고 한 해를 보내면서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계절로 저희들이 이번 중추절을 기대하고 맞이했던 것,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한 해 동안 무엇을 했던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지냈던가 생각해 보니까 한 해 동안 정신없이 지냈고 또 어수선했고 그러면서도 무언가 했는가 하고 찾아보면은 마음속에 아쉬움만 남는 그런 한 해를 떠올리게 됩니다. 벌써 10월이 되었는데 이 수확의 계절에 한 해를 이렇게 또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염려도 되고, 또 한편으로 질병으로 인한 염려와 그리고 두려움이 온 국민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전 세계에 가득했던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매우 아쉬움이 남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불구하고 한 가지 우리가 이 속에서 깨닫고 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위해서 이 일을 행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런 질병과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시고 우리들에게 분명히 주시는 영적 교훈을 주고 계실 터인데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기 원합니다. 매년 당연히 우리들은 수십 년 동안 나라는 매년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것으로 알았고, 뒤돌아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이만큼 이제는 많이 발전했다, 그리고 좋아졌다는 것 때문에 어느 날부터인가 그래도 대한민국은 잘 사는 나라, 선진국이라고 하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지내지 않았습니까? 또 한편으로 한국교회가 그동안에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교회 부흥을 꿈꿔왔는데 어느 날 바라보니까 이만하면 됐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안도감이 생겼는지 아니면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지 전도하는 일에 소홀하고 그리고 교회가 이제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을 우리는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다시 교회 위기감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나라 경제도 빨간불이 켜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많은 소상공인들 힘들어하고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어렵다는 이야기하고 또 그런가 하면은 경제 모든 이 지표들이 다 지금 내리막을 걷고 있다고 하는 그런 모든 정보를 들을 때마다 우리나라가 지금 튼튼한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돌아봅니다. 이제 교회를 다시 세우는 일, 그리고 한국 교회가 다시 새로워지는 일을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 가는 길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동안 우리가 자랑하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자부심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의 그 방향이 이것이 아닌가 보다라고 할 때 오히려 이때 더 겸손해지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새로운 부흥을 꿈꾸고 기대하는 한국교회 속에 교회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으로 다시 회복하는 그런 소중한 방향 정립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이 질병의 상황을 허락하셨다면 오히려 이것을 영적인 교훈으로 삼고 유익으로 삼는 한국교회가 되어서 이번 명절 이후에 다시 한번 교회가 새로운 꿈을 꾸고 내년도 명절을 맞이할 때에는 좋은 그런 수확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추석을 기대해 봅니다. 이제 명절을 맞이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분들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힘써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이 어려울 때 우리의 신앙관리를 철저하게 잘하기 위해서 스스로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귀한 계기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